오늘은 많은 부모님들이 가장 힘들어 하시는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바로 자식에 대한 집착입니다. 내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게 뭐가 나쁜가요? 평생 자식 위해 살았는데 이제 와서 집착이라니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정약용 선생께서는 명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것과 자식에게 집착하는 것은 다르다. 진정한 사랑은 자유를 주는 것이고 집착은 그들을 옭아매는 것이다. 오늘 이 시간 정약용 선생께서 18년 유배 동안 두 아들에게 보낸 편지를 통해 깨달으신 자녀 교육의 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정약용 선생께서는 아들 학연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쓰셨습니다. 부모가 자식의 삶을 대신 살아줄 수 없다. 각자의 인생은 각자가 책임져야 한다. 부모는 길을 보여줄 뿐 걸어가는 것은 자식의 몫이다. 여러분, 주변을 돌아보십시오. 자식에게 지나치게 집착하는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어떻습니까? 너는 내 뜻대로 살아야 해. 내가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 부모 말을 안 들으면 효자가 아니야. 이런 말들을 반복하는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처음에는 자식들이 참고 듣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자식들은 부담을 느끼고 결국에는 연락을 피하게 됩니다. 제가 상담하면서 만난 한 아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가 저를 사랑하시는 건 아는데 그 사랑이 너무 무거워요. 제 인생이 아니라 어머니 인생을 사는 것 같아요. 숨이 막혀요. 이것이 집착과 사랑의 차이입니다. 사랑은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집착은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상대방을 바꾸려는 것입니다. 정약용 선생께서도 이 차이를 분명히 아셨습니다. 유배지에서 두 아들과 멀리 떨어져 계셨지만 선생께서는 아들들의 삶을 통제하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이렇게 편지를 쓰셨습니다. 너희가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라. 아버지는 다만 조언할 뿐이다. 선택은 너희 몫이고 그 결과도 너희가 책임져야 한다. 그것이 성장하는 길이다. 그렇다면 자식에 대한 집착은 어떤 결과를 낳을까요? 첫째, 자식이 자립심을 잃습니다. 모든 것을 부모가 결정해주면 자식은 스스로 판단하는 능력을 잃어버립니다. 40, 50이 되어도 중요한 결정을 부모에게 물어봐야 하는 사람이 됩니다.
둘째, 부모와 자식 관계가 멀어집니다. 간섭과 통제가 반복되면 자식들은 부모를 피하게 됩니다. 명절에도 집에 오기 싫어하고 전화도 받지 않게 됩니다. 셋째, 부모 자신도 불행해집니다. 자식이 내 뜻대로 하지 않으면 화가 나고 자식의 작은 실수에도 가슴이 아프고 결국 자식 걱정에 잠도 제대로 못 자게 됩니다. 정약용 선생께서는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자식에게 과도하게 집착하는 것은 자식을 망치고 부모 자신도 망치는 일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약용 선생께서 실천하신 방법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방법은 자식의 인생은 자식의 것임을 인정하라. 정약용 선생께서는 편지에서 이렇게 쓰셨습니다. 너희는 나의 소유물이 아니다. 너희는 독립된 인격체다. 너희의 삶은 너희 것이고 너희가 결정해야 한다. 이것이 집착에서 벗어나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내가 낳고 키웠으니 내 거야. 내 뱃속에서 나온 자식인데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지. 하지만 이것은 착각입니다. 자식은 여러분을 통해 태어났지만 여러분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자식에게도 자신만의 꿈이 있고 가치관이 있고 살고 싶은 방식이 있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틀린 것이 아닙니다. 단지 다를 뿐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자식이 안정적인 직장에 다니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자식은 자기 사업을 하고 싶어 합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하십니까? 집착하는 부모는 이렇게 말합니다. 절대 안 돼. 내 말대로 해. 안 그러면 부모 자식 연 끊을 거야. 하지만 지혜로운 부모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선택을 존중한다. 다만 위험 요소는 이런 것들이 있으니 잘 생각해봐라. 내가 결정하면 아빠는 응원할게. 어느 쪽이 자식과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할까요? 당연히 후자입니다. 정약용 선생께서도 아들들의 진로를 강요하지 않으셨습니다. 학연은 학자의 길을, 학유는 실용 학문의 길을 선택했을 때 선생께서는 각자의 선택을 존중하시고 격려하셨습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내 자식이지만 그의 인생은 그의 것이다. 나는 조언자일 뿐 결정권자가 아니다. 이 생각의 전환이 집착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자식의 실패를 허용하라. 정약용 선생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실패는 가장 위대한 스승이다. 자식이 실패를 통해 배우도록 허용하라. 모든 실패를 막으려 하면 자식은 영원히 어린아이로 남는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식의 실패를 두려워하십니다. 내 자식이 실패하는 걸 어떻게 보고만 있어? 내가 경험했으니까 실패하지 않게 미리 막아줘야지. 하지만 이것이 자식을 나약하게 만듭니다. 실패해보지 않은 사람은 실패에 대처하는 법을 모릅니다. 작은 실패에도 무너지고 어려움이 오면 도망갑니다. 평생 부모에게 의지하는 사람이 됩니다. 정약용 선생께서는 아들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도 즉시 해결해 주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이렇게 편지를 쓰셨습니다. 지금 너희가 겪는 어려움은 너희를 단련시키는 기회다. 스스로 헤쳐나가 보라. 그 과정에서 진짜 힘이 생긴다. 아버지는 믿는다. 제가 아는 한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의 손자가 사업을 시작했다가 실패했습니다. 빚도 많이 졌습니다. 손자는 할아버지께 도움을 청했습니다. 주변에서는 손자 불쌍하니까 도와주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할아버지는 이렇게 하셨습니다. 당장의 빚을 갚아주는 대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 실패에서 무엇을 배웠는지 말해봐라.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계획을 세워봐라. 할아버지는 내가 스스로 일어설 수 있게 조언해 줄게. 손자는 처음에는 실망했지만 결국 스스로 빚을 갚고 다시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할아버지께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때 할아버지가 그냥 도와주셨다면 저는 또 실패했을 겁니다. 스스로 해결하게 하신 것이 진짜 사랑이었습니다. 자식의 실패를 허용한다는 것은 방치하는 것이 아닙니다. 곁에서 지켜보고 조언하고 응원하되 대신 해결해 주지 않는 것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부모 자신의 삶을 살아라. 정약용 선생께서 가장 강조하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자식에게 집착하는 부모는 자기 삶이 없는 부모다. 자기 삶이 풍요로운 부모는 자식에게 집착할 필요가 없다. 생각해 보십시오. 왜 자식에게 집착하게 됩니까? 자기 삶이 비어 있기 때문입니다. 할 일도 없고, 취미도 없고, 친구도 없으니 자식 생각만 하게 됩니다. 자식이 전부가 되어버린 겁니다.
하지만 정약용 선생께서는 유배지에서도 끊임없이 공부하시고 저술하시고 백성들을 돕는 일을 하셨습니다. 자신의 삶이 충만했기 때문에 멀리 있는 아들들에게 과도하게 집착하지 않으실 수 있었습니다. 제가 상담한 한 어머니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자식 셋을 다 결혼시킨 후 우울증에 걸리셨습니다. 평생 자식들을 돌보는 것이 전부였는데 자식들이 독립하니 할 일이 없어진 겁니다. 그래서 자식들에게 매일 전화하고 자주 집에 와라고 하고 손주 키우겠다고 하시고 자식들의 모든 일에 간섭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자식들은 부담을 느껴 점점 연락을 피했고 그분은 더욱 외로워지셨습니다. 악순환이었습니다. 제가 그분께 권해드렸습니다. 어머니, 자신의 삶을 사십시오. 자식 아닌 다른 것에 관심을 가지십시오. 그분은 처음에는 이 나이에 뭘 하겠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결국 동네 노인정에서 봉사활동을 시작하셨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머니가 바쁘게 자기 삶을 살기 시작하니 자식들에게 집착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오히려 자식들이 먼저 연락하고 자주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식들한테 매달릴 때는 연락도 안 했는데 내가 바빠지니까 애들이 걱정되나 봐요. 먼저 전화하더라고요. 이것이 바로 정약용 선생께서 말씀하신 지혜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해 보십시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십시오. 평생교육원에 등록하시거나 봉사활동을 하시거나 운동을 시작하십시오. 자식 생각할 시간에 책을 읽으시고 친구들을 만나십시오. 여러분의 삶이 풍요로워지면 자식에 대한 집착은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정약용 선생께서는 유배가 끝나고 돌아오셨을 때 아들들과 재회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18년 동안 멀리 떨어져 있었지만 너희를 믿었다. 그 믿음이 진짜 사랑이었다. 진정한 부모의 사랑은 무엇일까요? 첫째, 믿어주는 것입니다. 너는 할 수 있어. 내가 내린 결정을 존중해. 실패해도 괜찮아. 너는 다시 일어설 힘이 있어. 이런 믿음이 자식을 강하게 만듭니다. 둘째, 조건 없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가 성공해도 실패해도 너는 내 자식이야. 내가 어떤 선택을 해도 아빠는 너를 사랑해. 이런 사랑이 자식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셋째, 필요할 때 곁에 있어주는 것입니다.
일상적으로 간섭하지 않되 자식이 정말 힘들어할 때는 달려가서 안아주는 것, 말없이 옆에 있어주는 것, 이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정약용 선생께서는 아들 학연이 과거 시험에 실패했을 때 이렇게 편지를 쓰셨습니다. 실패했다고 해서 내 가치가 떨어지는 것이 아니다. 아버지는 과거에 합격한 내가 아니라 너 자체를 사랑한다. 다시 도전해도 좋고 다른 길을 가도 좋다. 내 선택을 아버지는 존중한다. 이것이 집착이 아닌 사랑입니다. 여러분의 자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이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살지 않아도 그것은 실패가 아닙니다. 자식이 자기만의 길을 가는 것일 뿐입니다. 자식이 결혼을 늦게 해도, 직장을 자주 바꿔도, 여러분과 다른 가치관을 가져도 그것은 잘못이 아닙니다. 그것이 자식의 삶입니다. 여러분이 할 일은 간섭이 아니라 응원입니다. 통제가 아니라 존중입니다. 집착이 아니라 신뢰입니다. 그렇게 할 때 오히려 자식들이 여러분을 더 자주 찾아오게 됩니다. 부담이 아니라 편안함으로 여러분을 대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자식에 대한 집착을 버리는 법을 배웠습니다. 첫째, 자식의 인생은 자식의 것임을 인정하십시오. 둘째, 자식의 실패를 허용하고 스스로 해결하게 하십시오. 셋째, 부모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사십시오. 정약용 선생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을 놓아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다. 자유를 준 자식은 날개를 펴고 부모에게 다시 돌아온다. 여러분, 오늘부터 실천해 보십시오. 자식에게 하루에 한 번 전화하던 것을 이틀에 한 번으로 줄여 보십시오. 자식의 결정에 참견하려 할 때 한 번 더 생각해 보십시오. 자식 생각에 쓰던 시간에 자신을 위한 무언가를 해 보십시오. 그러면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이 자식을 놓아주는 순간 자식들이 먼저 다가옵니다. 여러분이 자기 삶을 사는 순간 관계가 더 편안해집니다. 여러분이 집착을 버리는 순간 진정한 사랑이 시작됩니다. 자식은 여러분의 소유물이 아니라 잠시 곁에 머물다 가는 소중한 손님입니다. 그들에게 날개를 달아주십시오. 자유롭게 날아가게 하십시오. 그것이 정약용 선생께서 가르쳐 주신 진정한 부모의 사랑입니다.
자녀와의 관계에서 가장 힘든 점은 무엇인가요? 놓아주기로 결심한 순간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오늘도 차 한 잔의 여유와 함께 지혜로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도 정약용 선생의 지혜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